힘들었다.
오히려 화가 나 있어.
아,
나도 아침에 마치고 일하고 일- 자고 일어나고 머리 커트하고 어?
야, 이거 시- 시작하면 왜 캐릭터가 반짝반짝거리냐?
오영컷.
아, 나 힘들었다.
어, 배심원 하면서 뭐 받았어, 아이템.
응.
그것 때문에.
배심원 등장 효과 꺼야 돼.
음. 나 완짤. 말을 안 했네.
뭐 폭대기 좀. 아, 이런 건 세워가야 돼. 폭대기. 스라탄 아니네. 정면 정면 클 정면 클.
정, 스나 반샷.
빨리 와줘 정면.
스나 반샷.
스라 반샷. 오케이 오케이. 정면 열어놨어. 롱폭 슈라폭.
삐롱클 삐롱클.
스라타 스라타.
나이스.
야, 달방 다운. 하나 더.
나이스.
달방 다운.
나이스.
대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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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각. 아, 뭔.
홀.
정면 열었어.
음, 대각.
삐롱 지른다.
격자는 없어. 격자 내려가도 돼. 격자 없어.
피크 노나?
내려와봐. 격자 내려와봐. 같이 열자.
짝방인 것 같아.
마당
짝방이랑.
대각 대각 대각.
응.
격자.
나이스. 얘네 뭔데?
야, 근데 상당히 못하는데?
좋은데?
그니까 나 깜짝 놀랐어.
<laughs> 깜짝 놀랄 정도가.
좀 스텝이.
야, 그래도 얘네 현역인데 세 명은. 야, 병주 저거 그만 가? 어, 현석이 갔다.
아, 짱짱걸 개피. 피십육.
현석이 또 어디 갔어?
반샷이야?
어, 저 누군지 모르겠네. 짱짱걸.
야, 우리 투샷 투샷.
음. 그래서 이 층에 바닥. 오케이.
꼴찌 꼴찌 라플인갑다.
스나필, 스나필, 스나필.
개피 개피. 세호 제발. 한 대도 못 때렸어 왜? 세호 봐줘야지.
새 우리 쪽인 것 같은데?
어?
삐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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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꾸.
삐꾸 하나, 삐꾸 하나. 그리고 삐꾸 하나.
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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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.
폭 확인.
야, 누군지 몰라도 개피 있다.
라플 다운. 아,
흑, 흑룡캐 흑룡캐.
삐꾸 빠졌어, 삐꾸 빠졌어.
세호 그 새끼 못 때렸지?
어.
아, 그러면 그 새끼 사십.
삐꾸 하나 더. 다시.
그 새끼 피 사십. 나이스 나이스.
삐꾸, 삐꾸, 삐꾸.
필 다운에 아직 피 사십
삐꾸 한 대.
삐꾸 인, 삐꾸 인.
있다.
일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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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기.
피 간다.
이렇게 다, 아, 나 렉 걸려, 렉 걸려, 렉 걸려.
피 간다. 일기 잘랐어?
다운, 다운, 다운.
아, 잘랐어.
에이 에이 라스트 에이 홀.
라필, 라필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포간 거 아니야 얘가?
기억자, 기억자.
아니, 죽은 애가 폭 들고 죽었어.
와, 씨, 뭐야.
나이스.
야, 이거 뭔데? 얘네 개벌레인데?
뭔데 얘네 왜 레디 해준 거야?
야, 우리가
나 실 좀 먹어야겠다.
아, 우리도 우리도 근데 심각하긴 하다. 어?
아니 아니야, 우리가 어려운 애들만 상대한 거지. 요 얘네들이 딱 기본적이지.
이런 애들 우리 상대지 원래는.
맞지? 원래는 우리가 맨날 그냥 안 보고 빨리 돌리고 싶어서 그런 거지.
우리 원래 지금 아이디 보면 이런 애들 다 패야 돼.
맞다. 아, 이 새끼들은 이
새우가 돌아왔다.
우리 얼마 맞돌인데.
새끼들 닉변 왜 했노? 닉변하면 돈 준다라. 실력 느나.
누구? 다들?
얘네.
아, 또
아니, 우린 옛날부터 닉변 안 했어. <laughs>
스나필, 스나필, 스나필. 달방.
미소 미소봐 스나킬러야 너?
삐꾸 하나, 삐꾸 하나. 삐꾸 다운, 삐꾸 다운.
어.
아, 얘 좀 심하긴 하네.
이 층 다운.
삐꾸 어디 갔노 얘?
정면. 어, 왜?
야, 나는
어?
기억자, 기억자, 피백.
삐롱
내려간다. 라스트 격자래.
기억자, 라스트 기억자. 피육십,
피백 피백.
필, 필.
피육십, 피육십.
어디 갔지? 나이스.
<clears throat>
야.
쉬어가 쉬어가자 그냥.
아, 진짜 미쳤다 얘네.
이런 애들 있어줘야지 게임 할만하지.
아, 이 새끼들 아이디 다 빼뜨려 뿐다. 야, 이제 클마랑 운영진이 여자라고 전부 다 여자 아이가.
삼 뛰볼게. 삼 뛰볼게.
오케이, 그냥 아, 합병 얘네가 와야 된다고.
합병하자니까.
빤스런, 빤스런, 빤스런.
야, 개피 하나. 짱짱맨 개피, 짱짱맨.
딱 홀 셋이었거든? 보, 보인 거?
라플인지 쓰난지 모르겠다. 무슨 짱짱맨 개피인데. 어, 개피 다운, 개피 다운. 스나였네, 스나 다운.
순하다. 어, 검은색 캐릭터.
대각 다운. 야, 이 가만히 있노, 얘는. 쏘지를 않노. <laughs> 한 발도 안 쏘는데.
삐끗 다운, 삐끗 다운.
라스트 대각이었는데.
삐끗 다운.
얘 대각이 있는데.
기억자 일단.
짝방까지 클. 격자, 격자, 격자. 야, 이 좀 새끼들아, 이씨. 잘 좀 해봐라. 의지가이 못한다.
아씨.
야, 민섭이 이 층 뚫리대 마 이제는 귀가 나가더라.
아, 이 층 맛집 폐쇄했다.
야, 새우 가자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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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니 왜 안 온대?
가자, 가자, 가자. 대각이 폭 넣어줄까? 대각 폭 넣고, 대각이 폭 넣어줄게.
스나필, 스나피형, 스나피형 달방, 달방 스나피형.
아, 쓰다. 대각, 대각 반피둘, 반피둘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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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, 아, 흰칸 하나, 흰칸 하나.
뚜깡, 뚜깡. 대각 둘, 대각 둘. 그리고 격자 이 층 올라간다. 격자 이 층 올라간다.
아, 아, 탄 튀는 거 봐, 씨발.
기다려봐.
B 허리에 홀이야. B 허리에 홀. B 허리에 홀. B 입구 조심.
개피인가 호리?
몰라. B 허리에 홀이었어.
A 올 수도 있.
새우 개피야 쟤.
어, 다 때렸어, 다 때렸어.
거짓말.
아, 진짜라.
B는 사운드 안 들려.
아.
홀 다운. 슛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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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슛업.
그래, 개피 다운, 개피 다운.
라스트 슛업.
아이씨.
반샷, 반샷, 피사, 피사, 피사. 미서아, 피사, 니 거다, 이거.
나
<laughs> 와, 진짜 생각도 못하는 그.
개피 다운, 나이스.
아, 놀리고 싶다. 어떡하는데.
어, 근데 순수해 보여 이 사람.
맞나?
누구?
눈 아프다 아니야 새우?
어.
나도 그래갖고 바로 껐.
오, 어떻게 끄
이 새끼를 못하면서 저딴 거는 척하고 있다. 애교 도발.
그래도 저기 분위기는 되게 좋을 것 같아.
간다잉, 간다잉.
맞지, 우리보다 좋지 분위기는.
음.
여기는 일 킬 하면 나이스!
저런 데가 진짜 리얼,
스나 다운.
이러잖아.
리얼 즐기면 되겠네.
아, 스나 다운이야, 스나 다운이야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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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?
숏 헤드 맞았어.
라인 아니면은
어?
라인 아니야.
삼 밀리미터 컨디, 삼 밀리미터 컨디, 삼 컨디, 삼 컨디 현석이 빠지는 거 재봐봐.
깡, 깡.
삼 컨디, 삼 컨디.
아,
컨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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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컨디
삼 컨디 있었다 명주. 삼 컨디.
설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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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대.
아, 설대, 설대, 설대. 아, 왜 이렇게 멀리
컨디.
아야, 아야, 아야.
끝나는데? 어디야?
삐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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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설.
삐
어? 야, 우리 A 다 뚫었는데.
야, 야, 좆됐다.
우리 개피 많은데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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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.
어, 쇼 있다
쇼디, 쇼디, 쇼디,
가, 가.
쇼 있다.
쇼디, 쇼디, 쇼디.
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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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
와, 나이스, 나이스.
아, 뭔데? 왜 안 죽는데, 민섭이?
나가 이지라, 나가 이지라. 야, 삐스 뭐야?
나가!
야, 우리 이제 A 설대 왔는데.
<laughs>
<laughs> 개웃기네.
아니, 삐설 뭔데, 민섭아?
아, 근데 니네 늦었으면 해체될 뻔했어.
아, 진짜? 저될 뻔했나?
근데 폭, 폭 잘 까가지고, 어.
야, 가람이 또 왔노, 이 새끼는.
어딘데?
집인데?
<laughs>
어,